2-1의 볼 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. 땅볼 2루수 백핸드 캐치 1루에 투아웃입니다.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우승까지 남은 아웃 카운트는 단 한 개입니다.
자, 오늘 김도현 선수의 모습도 보이는데 결국에는 오늘 경기를 지금 이 순간 이 상황까지 끌 수 있었던, 이 상황을 만들 수 있었던 데는 김도현 선수의 아주 좋은 중간에서의 역할들, 피칭이 있었습니다.
헛스윙.
기죽지 않습니다. 기죽지 않습니다. 카메라 내려놓습니다. 아직 아닙니다. 삼성하면 파이팅! 삼성!
오늘 대수비로 경기에 출장했던 김성윤 첫 타석은 땅볼이었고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습니다. 김선빈 선수가 뭐 일단 경기가 끝난 거는 아닙니다만 기아의 승리로 이 경기가 끝나게 된다면 아무래도 굉장히 유력한 또 MVP 후보 중 하나잖아요.
그건 이제 끝나고 말씀하셔도 돼요.
예, 바깥쪽 돌았습니다. 1-2.
자, 정해영 선수가 정말 마지막 아웃 카운트 하나를 계속 지금 힘을 내고 있어요.
이제
아, 지금 이제 박진만 감독이 좀 나옵니다.
예, 방금 그 체크 스윙, 그 스윙 여부에 대한 판독에 대한 항의일까요?
자, 우리 감독님께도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
헛스윙 삼진아웃! 7년 만에 한반도를 뒤덮는 호랑이 물결, 37년 만에 내 고향에서 느끼는 영광의 숨결, 그리고 12번째 맞이하는 완전 무결한 승리 공식. 우리는 한국 시리즈 불패 신화와 작별하지 않는다. 2024 통합 우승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입니다.
자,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는 정말 시즌 초, 그러니까 전지훈련 때죠. 어떤 팀적의 팀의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으면서 이범호 감독이 전지훈련 중간에 감독이 되면서 결국에는 어수선한 팀을 정말 자연스럽게 형님 리더십, 선수들을 믿어주면서 결국에는 올 시즌 이렇게 마지막에 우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됐네요.
예, 우승 세리머니는 KBSN에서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박용택 해설위원, 캐스터 김진웅, 그리고 KBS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